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No Fake 이슈 채널 팩트남입니다. 오늘은 지난달 말 폴란드의 FA50 GF 12대를 on time에 폴란드에 납품한 내용의 기사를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폴란드 군사 채널 디펜스 24에 이와 관련된 많은 폴란드 네티즌들의 반응이 있어 납품에 대한 간단한 브리핑과 FA50 조종간을 잡은 첫 번째 폴란드인이라는 영상에 달린 폴란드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리뷰된 기사, 영상, 그리고 댓글의 출처는 본 영상의 댓글과 설명란에 남겨두었습니다. 원문으로 읽어보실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부터는 해당 영상과 관련된 기사에 대한 요약 내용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가 폴란드의 FA50 경공격기 12대를 성공적으로 인도했습니다. 이번 납품은 2022년 9월 폴란드와 체결된 FA50 48대 수출 계약의 일환으로 지난해 7월 첫 2대를 납품한 이후 이루어졌습니다. FA50GF 모델은 폴란드 공군의 전력 공백을 즉시 메울 수 있는 기종으로 나머지 36대는 폴란드 공군의 요구에 맞춰 추가적인 항전 장비와 무장을 장착한 FA50PL 모델로 제작될 예정입니다. 이번 신속한 납품은 한국과 폴란드 정부 간의 적극적인 협력과 카이의 뛰어난 기술 및 생산 역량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카이는 현재 아프리카 안보 전략의 요충지인 이집트에서 마케팅 활동을 집중하고 있으며 500대 규모의 미국 훈련기 도입 사업에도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을 갖춘 방산 업체와 해외 수출을 적극적으로 장려하는 정부의 조합이 올해 K방산 성공의 교두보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기사의 브리핑입니다. 다음은 이 기사에 달린 폴란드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입니다.
정확히 그가 말한 것처럼 이 비행기는 자신의 영역에서 임무를 수행할 것이라는 것이에요. F-16이나 F-35가 출동할 필요가 없는 임무에는 이 비행기가 사용되는 거죠. F-35를 간단한 임무에 사용하는 것은 죄악이자 낭비라고요. 이 비행기를 사용하면 훈련의 질과 양, 그리고 조종사의 수가 크게 향상될 것이에요. 물론 이 비행기가 공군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만병통치약은 아니에요.
하늘을 순찰하고 기동 미사일을 쏘고 드론을 격추하는데 매우 좋은 비행기예요.
다음의 내용을 계속 강조할 가치가 있어요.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12대의 FA-50GF는 전환 버전이라는 거. 최종 버전은 FA-50PL로 36대가 될 것이며 이후에 GF 버전의 12대도 PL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될 것. PL 버전은 최신 무기 및 탐지 시스템과 통합된 매우 좋은 경량 전투기가 될 것. AESA 레이더를 탑재할 것. 이렇게 되면 기존 F-16보다 낫죠. 무기 시스템과 관련하여 폴란드 측이 지정하는 것들과 통합될 것. 따라서 F-16이 수행하는 모두를 수행할 수 있으며 예를 들어 대함 미사일과 같은 확장된 팔레트 등. 그렇다면 GF 버전의 12대는 왜 필요한가요? 조종사를 훈련시키고 PL 버전에 대한 요구 사항을 개발하기 위해서라는 거죠. PL 버전의 첫 번째 기체는 2025년에 폴란드에 도착할 예정이에요. FA-50의 약점은 F-16보다 작은 작전 반경, 미그-29보다는 크긴 하지만 미그기와 달리 공중 급유가 가능한 것. 필리핀이 사용하는 FA-50PH 버전처럼 conformal 연료 탱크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F-16과 F-35를 보완하는 매우 좋은 다목적 기계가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단점. 현재 정부가 추가 구매를 망치지 않는다면 매우 좋은 기계가 될 것. 그리고 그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이 멋진 비행기가 정말 마음에 드는데.
브라보, 메이저 파일럿. 용기와 국가를 위한 헌신, 그리고 과장 없이 정직한 정보를 제공해줘서 감사합니다. 같은 수의 이륙과 착륙을 기원합니다.
이 비행기로 비행하는 시간은 F-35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평화 시기에 발트해를 순찰하는 데 이상적입니다.
우리 조종사와 같은 사람들을 존경합니다. Respect.
FA-52 99에서 00년대 T-4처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즉, 폴란드 하늘을 크게 개선하고 구멍을 메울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2015년 바로 F-16 구매 절차를 시작하는 것이 더 최적의 해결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그때 미그 29가 영원히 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으니까요. 불행히도 부와슈차크는 우크라이나 침공 후에야 군대를 생각하기 시작했고 FA-50 구매는 이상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당시에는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FA-50PL의 최종 버전은 꽤 괜찮습니다. 물론 크기가 큰 기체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그 단순함과 운영 비용으로 그것을 만회합니다. 저는 한국인들이 흥미로운 기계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는 우리 시대의 F-5입니다.
이 비행기의 훈련과 비행이 F-16 비행 준비에 크게 도움이 된다면 이 구매는 유리한 것입니다.
저자들에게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의 야크 130과 M346은 어떻게 되었나요? 폐기되나요? 이 사기에 대해 누군가 책임을 지나요? 아니면 변함없이 폴란드인들 바보 같은 놈들은 아무 일도 없었다고 생각하며 계속 잠자나요?
FA-50에 대한 좋은 표현, 그것은 그저 그런 것입니다.
이 비행기들은 꽤 예쁩니다. 암람 미사일로 무장하면 정말로 러시아 기계의 위협이 될 것입니다.
즉, 좋은 구매인가요? 인사드립니다.
가난한 사람들, 카메라 앞에서 이야기하도록 강요받는 것, 순수한 전투기에서 훈련용 쓰레기로 옮겨가는 것이 얼마나 멋진지.
승무원 수를 2배로 늘리면 드론이나 동료들과의 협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요? FA-50은 표적 지정 포드와 연료 그리고 레이더 대항 미사일 몇 개만을 운반하고 나머지 무기는 지상 발사대에서 발사되어 두 번째 조종사가 유도합니다.
FA-50은 우리의 미그-29보다 2배 더 많은 무기를 운반할 수 있습니다. 우리 F-16에 탑재된 레이더와 비슷합니다. 구매 및 사용의 경제성, F-16과 유사한 조종, 미티어와의 통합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훌륭한 구매입니다.
이 비행기의 장점은 전투기로서 매우 낮은 비행 비용, 풍부한 무기 패키지, F-16과의 광범위한 호환성으로 수리 비용을 절약하고 새로운 조종사를 합리적인 비용으로 빠르게 훈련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이 선택에 대한 비판적인 평가가 있지만 제 생각에는 경량 전투기 클래스에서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또한 처음 12대의 FA-50이 FA-50PL로 업그레이드 될 것이며 이 최종 버전은 팬텀 스트라이크 레이더와 같은 우수한 기능 덕분에 많은 구소련 전체 크기 전투기보다 우수합니다. 또한 미래의 5세대 한국 전투기 KF-21 보라매 구매에 대한 논의 가능성도 이 플랫폼 선택의 정당성을 뒷받침합니다.
멋진 기계.
이 조종사들이 말하는 것과 달리 전투기에서 훈련용 전투기로 내려가는 것은 그들에게 퇴보입니다. 특히 FA-50은 맥 29와의 공중전에서 거의 기회가 없을 것입니다. 업그레이드 후에는 거리에서 더 큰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쁘긴 하지만 그 크기 때문에 운반할 수 있는 양이 다릅니다. 이것은 확실히 그 사용 범위를 제한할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가 가진 것을 생각하면 제 생각에 가장 중요한 것은 드디어 더 많은 조종사를 훈련시킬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희망적으로 언젠가 진짜 전투기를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200대 주세요.
지금까지 본문 기사에 달린 폴란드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리뷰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No Fake 이슈 채널 팩트남이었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